안녕하세요. 오늘은 본 내용 시작 그냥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페이스북에 그 팟캐스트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등록을 하시면은 그 새로운 팟캐스트가 만들어질 때마다 이제 noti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는 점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거나 아니면 수정된 내용으로 다시 팟캐스트를 만드는지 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 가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IFTTT라는 서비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그 SNS를 참 많이 가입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페이스북도 그렇고 포스퀘어, 트위터, 그리고 플리커라든지 말씀드렸던 리더들 뭐 이런 것까지 이제 골고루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서로 연결해 주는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에 글을 남기면 뭐 이메일로 나간다거나 아니면 에버노트로 이렇게 등록이 된다거나 하는 그 서비스인데, IFTTT는 if this then that의 줄임말입니다. 그러니까 this를 하면 that을 해라, 뭐 이런 뜻으로 볼 수 있겠죠. 지금 보시는 화면은 가입 화면이고요. 그러니까 여기 뭐 join IFTTT를 하시면은 이름 치고 이메일 치고 패스워드 뭐 이렇게 해서 가입을 하시면 어카운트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은 간단한 부분이고요. 네, 이렇게 로그인을 처음에 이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해서 로그인을 sign in을 하게 되시면 이제 IFTTT 사이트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이제 보시면은 저는 현재 제가 이걸 이제 하나하나를 레시피라고 합니다. 하나하나 레시피라고 하고요. 저는 현재 4개의 레시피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제 4개의 레시피를 보시면 이제 여기 뭐 요거는 이제 구글 리더고요. 그리고 요거는 에버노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건 어떻게 되냐면 구글 리더에서 들어온 리더에 스타를 걸면 에버노트에 이제 노트로 생성이 돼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밑에는 이제 페이스북이랑 다 연동이 되어 있는데요. 위에 있는 건 새로운 페이스북 메시지를 쓰면 이제 에버노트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것은 뭐 사진을 제가 업로드해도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링크를 가지고 포스트를 해도 넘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네 가지를 제가 이제 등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가 만든 레시피를 다른 사람한테 공유를 할 수도 있고요. 이제 제한된 레시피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공개한 레시피들을 가져다 그냥 쓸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RSS를 받으면 트위터로 보낸다든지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레시피를 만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create a recipe라는 게 있고, 이걸 누르시면은 if this then that이라는 이제 커다란 글씨 나오고 this에 이렇게 클릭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this를 클릭을 하시면 여기서 이제 트리거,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 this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주로 나와요. 이게 모든 서비스가 다 되진 않습니다. 지금 기존에 이제 트위터도 가능했었는데 현재는 트위터는 that 쪽으로는, 그러니까 받는 쪽으로는 가능한데 그 트리거 쪽, 그러니까 this 쪽으로는 설정이 불가능해요.
그러면 이제 이 중에서 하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Gmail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Gmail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제 그 Gmail을 activate를 해야 됩니다. 그 activate는 그 로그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만드시게 되면 이 로그인 작업을 한번 하게 됩니다. 이미 돼 있는 거, 아까 페이스북처럼 제가 이미 해놨던 거는 뭐 이런 작업 필요가 없는데, 이 처음 하는 걸 할 때는 이런 그 로그인 작업 한번 되고요. 이 Gmail을 trigger 할 수 있는 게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뭐 이메일의 스타를 지정했을 때, 뭐 labeled, search, 뭐 누구로부터 이메일이 왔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이 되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누구로부터 새로운 이메일이 왔을 때, 이렇게 하면은 이제 누구로부터를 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메일 주소를 다 치고 나면 이 create trigger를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then은 된 거고요. 이제 that을 이제 정해야 되는데 that을 누르시면은 다시 아까 같은 게 나와요. 근데 아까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옵니다. 액션 채널 쪽은 더 많은 게 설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걸 만약에 에버노트로 보내겠다. 에버노트로 누르시고요. 이제 에버노트를 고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5가지 선택할 수 있는 게 나왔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노트를 만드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트를 만드는 걸 누르고, 그러면은 어떤 어드레스로부터 새 메일이 왔다가 타이틀로 찍히고요. 근데 몸통에는 이제 이메일 내용이랑 뭐 이런 형식이 들어가고요. 이 형식의 내용을 추가할 수 있어요. 뭐 어드레스를 여기다 붙일 수도 있고, 뭐 이 subject를 붙일 수도 있고, 이 내용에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노트가 이제 노트북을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태그를 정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create action을 하면은 이렇게 형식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create recipe를 하면은 이제 아까 4개였는데 이게 5개로 들어있죠. 예, 여기 들어갔습니다. 어떤 아까 그 제가 쓴 이메일 주소에서 메일이 날아오면 에버노트로 자동으로 전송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레시피를 만들게 되면은 자동으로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설정이 돼 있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제가 어떤 액션을 취하게 되면은 그 액션에 의해서 이것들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 상당히 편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이걸 삭제한다거나 아니면 기능을 끌 수가 있어요. 일시적으로 끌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건 다른 사람한테 요 레시피를 쉐어해 주는 아이콘이고요. 예, 오늘은 IFTTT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이 서비스가 그 전체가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한글로 되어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좀 부담감은 있지만 이게 어려운 영어는 아니에요. 이게 좀 천천히 보시면은 모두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레시피를 많이 참조를 하시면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